네, 안녕하세요. 동동바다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18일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7시 38분입니다. 일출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유미유미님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1등으로 오셨어요. 네, 출근해가지고 한번 작업하고 계실 텐데 감사합니다. 날씨는 뭐 겨울 날씨 치고는 그냥 순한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어제도 7시 38분에 해 뜬다 그랬는데 오늘도 7시 38분이에요. 네, 유미유미님께서 하트 숑숑 보내주셨습니다. 화이팅 하라고 말씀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항상 감사드리고 있어요. 커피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전 진짜 제가 이 유튜브 상에서 의지가 엄청 많이 돼요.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아프지 마세요. 이제 해가 올라올라 그러는 것 같아요. 저기 조금 기가 보이네요. 어느 집이나 다 아픈 사람이 없어도 없어야 되지만 그래도 가정주부는 절대로 아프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여자분들이 다 더 건강해야 돼.
네, 빨간 기운이 막 올라오네요. 해기운이 저 구름 너머로 쫙 들어오네요. 제가 어제 저녁에 무슨 시집에 나와 있는 말을 잠깐 봤는데 구름강이라 그래도 구름강. 구름강을 지나가지고 햇볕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산이 저기 막 저 구름 있는 데가 점점 이뻐져요.
네, 그 구름 있는 데가 너무 이뻐요. 어느 쪽에서 해가 올라올까요? 아, 어디서 올라오는지 이제 봤다. 네, 여기서 올라옵니다. 네, 구름 사이에 아주 진하게 보이는 거 있죠? 거기가 해가 올라오는 쪽입니다. 네, 너무 이뻐요. 네, 안녕하세요. 태백 전현석 TV님 감사합니다. 네, 딱 좋은 시간에 오셨어요. 해가 지금 막 올라올라 그래요. 네, 태백 전현석 TV님께서 유미유미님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하셨어요. 네, 너무 잘 올라오고 있죠. 딱 좋은 시간에 오셨습니다. 네, 막 올라와요.
네, 해가 올라옵니다. 오늘도 어제하고 똑같이 7시 38분에 올라온다고 했는데, 네, 여기는 저 산도 있고 이래갖고 좀 늦게 올라오네요. 네, 올라옵니다. 네, 아침마다 이 해가 다르게 올라오는 모습 보는 게 너무 좋아요. 오늘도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태백은 요새 많이 춥지요? 태백은 그 지대가 높으니까 많이 추울 것 같아요. 네, 해가 올라오고 했으니 저는 3분 후에 종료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미유미 TV님하고 전현석, 태백 전현석 TV님 감사합니다. 부르면 유미유미 TV 매니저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해가 조금 전에 올라왔어요.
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네, 지금 조금 이따 종료하려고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 눈 많이 왔던 게 요새 며칠 사이 다 녹았어요. 그 길에만 이제 그 뭐야 햇볕 안 드는 골목길 같은 데만 그거 하고 밭에 이런 데는 다 녹았어요. 네, 유미유미님 감사합니다. 바쁜 아침 시간에 이렇게 와가지고 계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저는 잠시 후에 종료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부르멘 매니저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전현석님도 오시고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원행하십시오.